존경하는 덕양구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호 6번 심상정 후보 인사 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유세차에 올라타니까 지난 12년 세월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2008년도에 제가 처음으로 이 지역에 출마를 했을 때 우리 지역 주민들께서는 낙선이라는 죽비로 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4년 동안 열심히 해서 그 다음에 출마했을 때는 전국 최소 표차라는 아슬아슬한 투표로 저를 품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역 의원이 돼서 4년 동안 열심히 결과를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 주민 여러분께서 수도권 최다 득표로 저를 키워주셨습니다. 우리 덕양구 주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가르쳐 주시고 품어주시고 키워주셨기 때문에 제가 정의당 대표도 하고 대통령 후보도 할 수 있었습니다. 한 자릿수 정당 지지율 갖고 있는 그런 정당 소속 정치인을 이렇게 품어주시고 키워주시는 그런 덕양 주민이야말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치의식이 높은 유권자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대부분이 다 당 보고 찍습니다. 그런데 우리 덕양구 주민 여러분들께서는 저 심상정을 찬찬히 뜯어보시고 저 심상정을 알아봐 주셨습니다. 정의당에 왜 노회찬 심상정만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소수정당 정치인으로 지역구에서 당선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덕양은 우리 정의당의 정치 1번지가 되었고 저 심상정의 정치적 스승이자 부모이자 고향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런 주민 여러분들의 사랑과 신뢰에 보답하기 위해서 지난 8년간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여의도에서 덕양을 하루에도 서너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 주민 여러분께 약속한 공약, 주민 여러분께서 주신 숙제 100%가 아니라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동안 애써왔습니다. 최근에 이 동네로 이사 온 지 1년도 안 되는 타당 후보들이 이야기합니다. 심상정한테 8년 맡겼는데 해놓은 거 뭐 있냐? 감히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 저 심상정 이 덕양을 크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주력한 것은 바로 철도 교통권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고양시에는 저 일산 쪽으로 모든 철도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경기 고양시 북부 지역에는 철도가 없습니다. 철도 교통권은 기본권입니다. 누가 거기 가서 살래? 이것은 무책임한 말입니다. 정부가 평등한 교통권을 누리도록 해줘야 됩니다. 저는 그동안에 GTX 착공 이끌어냈습니다. 대곡 소사역 지체되고 있는 거 서울시, 경기도 또 각 연관 지자체 다 모아서 토론해서 조기 착공시켰습니다. 우리 고양선 도래울역 화정지구역 시청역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했습니다. 교외선 모든 후보들이 공약했지만 진전이 없었습니다. 저 심상정 내년 대곡 소사역 개통할 때 맞춰서 교외선 운행 재개되도록 착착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 예산 3억 따서 몇 냥짜리를 운영할 것인지 몇 분 간격으로 할 것인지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지난 19대 20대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통일로 지하철 유치를 위해서 민주당 의원들과 함께 국회의원 모임 만들어서 이제 내년도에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저 심상정이 시작한 철도 교통권 우리 덕양 주민들이 마음대로 누릴 수 있도록 저 심상정이 끝까지 기필코 완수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지난 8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이제 이 지역에서 세 번째 당선시켜주면 뭐 할 거냐 이렇게 묻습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이번 총선은 첫 번째가 덕양의 변화를 완성시킬 수 있는 적임자가 누군가를 선택하는 선거가 될 것입니다. 새누리당에서 자유한국당으로 미래통합당으로 얼굴을 바꾼 적폐 세력에게 이 덕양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집권당이라고 다 잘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 동네 이름도 모르는 초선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심상정 중앙정치하느라고 지역 소홀히 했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당같이 작은 정당 소속 정치인은 국민들에게 대한 약속을 지키고 성과를 만들어내야 재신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제도 이 지역구에 있는 농협 조합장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중앙정치 그렇게 유명한 인물 중에 이렇게 지역 착실하게 관리한 사람 없다, 이렇게 격려해 주셨습니다.
저는 주민 여러분께 네 가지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지금 제가 추진하고 시작했던 철도 교통권을 우리 덕양 주민들도 동등하게 누릴 수 있도록 철저히 완수할 것입니다. 둘째, 우리 고양시는 100만 도시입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 베드타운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고양시의 경제 자족 기능을 갖는 그런 경기도 최고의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이 덕양구에서 가장 많이 듣는 민원이 뭐냐, 그린벨트 좀 풀어달라는 것입니다. 그린벨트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시민들의 허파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71년도에 정부가 그린벨트법 만든 이후에 무려 50년을 방치해 놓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린벨트는 묶어놓고 난개발은 난개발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저 심상정 21대 국회 들어가면은 정의당의 이름으로 50년 동안 묶어놨던 그린벨트법 그 관련법을 전면적으로 손질하겠습니다. 핵심은 우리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숲 총량제를 도입해서 좋은 공원들을 만드는 대신에 도시 한가운데 있는 짜투리 땅들이 그린벨트로 묶여있는 거 과감하게 풀어서 우리 시민들의 재산권을 보호할 생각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덕양 주민 여러분, 이 고양시는 정의당의 정치 1번지기 때문에 저 심상정은 이 덕양의 발전을 통해서 고양시의 새로운 도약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고양시의 그랜드 플랜을 제시했습니다. 공보물 하나하나 꼼꼼히 읽어주시고 우리 덕양 주민이 중심이 돼서 우리 덕양의 삶의 질 높이고 우리 고양시를 경기도 최고가는 더 나아가서 동아시아 환경경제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저 심상정에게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덕양 주민 여러분, 코로나19로 우리 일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절제와 인내로 우리는 코로나를 이겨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코로나19 이후에 쓰나미처럼 닥칠 민생위기입니다. 이 민생위기를, 이 경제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경제위기 극복 국회를 구성하는 것이 이번 총선의 핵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덕양구 주민 여러분, 지난 IMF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국민의 세금으로 159조 공적자금 조성해서 기업들을 살렸습니다. 문제는 기업만 살리고 노동자 서민의 삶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IMF 이후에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가 OECD 국가 최고의 양극화 불평등 사회가 되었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해고를 막는 것이 경제위기 극복이다. 일자리를 지키는 것이 경제위기 극복의 첫 번째다. 자영업자 장사하시는 분들 폐업하기 전에 최소한 3개월 버틸 수 있는 긴급 지원을 해야 한다. 또 이미 실업 상태에 놓여 있는 프리랜서 노동자들, 일용 노동자들, 급식 도우미, 학습지 노동자들, 그 다음에 독거노인들, 이런 취약계층 우리 주민들이 생계 위협을, 생존의 위기를 잘 넘길 수 있도록 최소한 3개월 동안 생계비를 지원해야 한다. 이렇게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1인당 100만 원씩 재난기본소득 지급해 줄 것을 여러 차례 촉구했습니다. 기업에는 100조를 지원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시민들에게는 10조 지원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기업이 무너지면 국민이 무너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19 위기 극복은 IMF 때하고는 달라야 합니다. 기업이 살기 위해서도 노동자를 해고시켜서는 안 된다는 원칙을 분명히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 세금으로 기업 지원 받고 대량 해고하고 그 돈으로 자사주 매입하고 회사 임원들 월급 올리고 이런 일이 IMF 때 비일비재했습니다. 저희 정의당 일자리를 확실하게 지키겠습니다. 자영업자 폐업의 위기에서 구하겠습니다. 우리 취약계층 시민들 생존의 위협을 피해갈 수 있도록 정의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저희 정의당은 20년 동안 차별과 불평등에 맞서 싸운 정당입니다. 일관되게 우리 사회 서민들, 사회적 약자들, 노동자들, 자영업자들, 그리고 청년들, 여성들의 삶을 지켜온 정당입니다. 비례위성정당 만들어서 이번 총선에서 의석 몇 석 얻기 위해서 급조된 떴다방 정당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단언컨대 21대 국회에서 가장 필요한 정당, 코로나19 위기 극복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정당, 코로나 양극화를 막고 우리 시민들의 삶을 지킬 수 있는 정당, 바로 그 정당이 정의당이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에 우리 시민들께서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오늘이죠. 오늘 경향신문에 난 한 칼럼에는 분노라는 말도 사치스럽다. 역대 총선에서 이렇게 혼탁한 선거가 있었는가 개탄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제1당, 제2당이 TV토론이고 광고고 또 SNS고 자기 이름을 홍보하지 않습니다. 1당, 2당이 자기 당을 홍보하지 않습니다. 정당 투표용지에도 1당, 2당은 없습니다. 30년 만에 이룬 연동형 비례대표제 소수당 몫의 그 연동형 의석을 차지하기 위해서 꼼수 위성정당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 정당들은 강령도 7줄밖에 없습니다. 정책도 없습니다. 아무런 내용도 갖추지 않고 오로지 분홍색, 오로지 파란색 도장만 한 그런 가짜 정당입니다. 저희는 기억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미래통합당이 미래한국당을 만들었을 때 국민 무서운 줄 알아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현명하게 판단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원칙을 지키는 정당, 민주주의를 지키는 정당, 정치 개혁의 길을 단호하게 가는 정당에 우리 덕양 주민 여러분들께서 기꺼이 한 표 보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열린민주당, 더불어시민당 어느 거를 놓고 찍을까 논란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건 조삼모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열린민주당과 또 더불어시민당은 한 지붕 세 가족입니다. 맞죠, 여러분? 우리가 총선을 앞두고 고민해야 될 것은 21대 국회에서 과연 코로나19로 닥친 민생위기를 누가 어느 정당이 우리 시민의 편에서 위기 극복에 나설 것인가? 어느 정당이 코로나 양극화를 막고 우리 노동자 대량 해고를 막고 자영업자 폐업을 막고 우리 청년과 여성들의 삶을 지킬 것인가? 오직 이것만 놓고 여러분들 평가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의당은 이번 슬로건을 원칙을 지킵니다, 당신을 지킵니다로 정했습니다. 저희 정의당 한 번도 손쉽게 승리한 적 없습니다. 우리 사회 수많은 시민들이 어렵게 어렵게 삶을 꾸려가듯이 우리 정의당 그 시민들과 함께 두 손 꼭 잡고 힘겹게 힘겹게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가고 있습니다. 날을 새가면서 싸움박질하는 양당 대결 정치로는 결코 시민을 위한 정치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서로 인정했기 때문에 선거법을 바꾼 것입니다. 5천만 국민의 다양한 삶을 골고루 대변하는 그런 정당들이 국회에 진출해야 하고 그 정당들 간에 정책을 중심으로 민생을 중심으로 협력정치 시대를 열자는 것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취지입니다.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과연 대한민국 국회에 나를 대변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이 질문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정의당은 의석수의 불리함을 감수하더라도 대한민국 정치를 바꾸는 그 길에 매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더 넓게 더 깊게 만드는 길에 헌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덕양주민 여러분, 저 심상정 덕양의 변화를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소중한 한 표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정의당 일회용 떴다방 정당들과 경쟁해서 우리 사회적 약자 지키고 민주주의 지킬 수 있도록 기호 6번 정의당에게 소중한 한 표를 부탁드립니다. 저 심상정을 키워주시고 정의당의 정치 1번지인 이 덕양에서 심상정을 지켜주십시오. 우리 정의당을 키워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